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수아서 21장 44절, 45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 분배를 요약하는, 즉 마무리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별로 제비뽑기를 통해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모든 약속을 성취하셨음을 다시 한번 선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44절, 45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정복하는데 도와주셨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말씀들이 그냥 말씀이 아니라 선한 말씀이다 라고 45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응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과 하셨던 약속을 하나도 잊지 않으셨고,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에서 다 응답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선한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한 말씀에서 선한은 토브를 뜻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바라보시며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때 좋았더라 라는 히브리어가 바로 오늘 선한 말씀인 토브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그대로 응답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응답되어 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모두 다 그대로 응답되어질 줄 믿는 우리 용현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 세상 가운데 흘러가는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준비해야 하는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누릴 부귀영화일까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누릴 장수와 그리고 여러 가지 세상의 축복들일까요? 결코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준비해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한 말씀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여 주신 것처럼 그대로 다 응답되어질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세상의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재림의 때를 기다리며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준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이 말씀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그 말씀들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용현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그대로 다 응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들이 다 그대로 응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가 이 세상의 헛된 것을 쫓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것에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재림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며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어려운 중에 힘든 중에 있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또 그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